어, 이만보다 작은 다섯 자리 수니까 앞자리는 일이다. 이해되지? 그 다음에 네 개의 숫자가 있는데 여기서 세 개의 수만 갖고 나머지 두 수는 서로 다르다 그랬어.
네.
그치? 그러면 여기서 지금 앞자리가 일이니까 같은 수가, 이 같은 수가 얼마인 경우? 일인 경우가 있겠지? 그러면은 여기 선택되는 게 일, 이 선택될 것이야. 그럼 여기는 다섯 자리, 예, 아니구나.
네.
네 자리 수에 있다. 그럼 여기 들어갈 수 있는 숫자는 다른 숫자니까 일이 아닌 A, B가 되겠지?
네.
얘는 하나씩 고르니까 어떻게 되는 거서? 하나씩 고르니까 나머지 여기 들어갈 수 있는 수는 영부터 구까지인데 일을 제외해야 돼. 그치? 그러면 여덟 가지가 나오고, 아, 아홉 가지가 나오지. 영부터 구까지 열 개니까.
네.
아홉 가지 중에서 숫자 몇 개? 두 개 선택하면 돼요. 그쵸? 두 개를 선택하는 경우의 수가 구 씨 이예요. 두 개 선택했어요. 어떤 수를? 일을 제외한 수를.
예.
그 다음에 애를 일렬로 또 나열시켜야 되기 때문에 나열시키는 것은 사 팩에다가 애들은 다른 수이기 때문에 같은 수가 조합인 수를 나눠주면 되겠죠. 그래서 애가 사백삼십이 나와요. 삼십육이고 애가 십이기 때문에 사백삼십이가 나온다고요. 됐습니까?
네.
문제 이제 두 번째 볼게요. 두 번째는 똑같이 사백삼십이 잊어지지도 않는다. 보면은 이제 똑같이 위에도 지워야 되겠구나. 이제 일이 앞자리예요. 그쵸? 얘도 지고 일이 앞자리니까 여기 수 줬는데 아까 첫 번째 조건과 다르게 이제 일이 아닌 수가 돼야 된다고, 그치? 그러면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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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 이렇게 되겠지, 그치? 우선 이걸 하기 위해서는 두 숫자를 뽑아야 돼요. A랑 B를 뽑아야 된다. 이해돼 안 돼?
네.
이해돼 안 돼?
네.
어. 됐어요?
네.
하나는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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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이기 때문에 A가 세 개고 B가 하나란 말이야. 그치?
그렇죠.
어. 그러면 애들은 순서가 정해진다, 안 정해진다? 정해진다. 이렇게 풀어도 돼. 그래서 아까 일을 제외한 아홉 개 중에서 순서를 정해서 일을 뽑, 두 개를 뽑으면 A 들어갈 게 세 개 들어갈 거와 B가 들어갈 게 하나 생겨요. 이해돼?
예.
혹은 어, A, B를 각자 뽑았어요. 구 씨인데 이 중에서 세 개 된, A가 세 개일 수도 있고 A가 세 개일 수도 있으니까 경우의 수는 이다. 이렇게 해서 잡아도 된다고요. 이해될까 안 될까?
네.
세 개인 거를 뽑고 세 개, 얘가 한 개니까 A, B 순서대로 뽑는다. 구 피. 혹은 하나씩 뽑은 다음에 하나씩 뽑은 다음에 하나씩 뽑은 다음에 어, 이 세 개 된, 세 개 될 것을 구하니까 A가 될 수도 있고 A가 될 수 있다. 두 가지 경우가 있다. 그래서 이렇게 구해준다고요. 어차피 둘이 똑같은 값이니까. 이해될까 안 될까? 어. 그러면 구 피는 얼마야?
구, 팔에 칠십이 됐지? 곱하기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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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니까 사 팩 나누기 삼 팩 하니까 사 곱해주니까 이백팔십팔 이렇게 될 거예요. 그치?
네.
아까 얼마였지?
삼십일?
사백십이 더하기 이백팔십팔 하니까 오, 육백, 칠백이십 이렇게 나와버리겠네. 이해가 될까 안 될까?
네.
음. 그래서 여기서 가장 키포인트는 어, 일일 때는 상관없지만 지금 일일 때는 상관이 없고 이렇게 일이 아닌 경우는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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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 이렇게 세 개 하나를 뽑아야 되는데 이때는 순서상 A가 B가 그래서 A, B, 이, 일을 뽑냐 일, 이를 뽑냐에 따라서 경우의 수가 달라져요. 일, 이랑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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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이랑은 다르기 때문에 구 피 이로 계산하는 것까지 계산해 줍니다. 됐습니까?